자, 한번 바로 구체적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는 2의 몇이냐면 이 값이 2의 3루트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있는 이 수가 4분의 1이잖아요. 이 수가 지금 뭐랑 똑같냐면요, 2의 마이너스 2제곱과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4니까 2의 제곱이고 역수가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선생님이 붙여놓은 거예요. 따라서 여기에 바깥에다가 지금 뭘 다시 하고 있냐면은 루트 2제곱을 하고 있죠. 따라서 어떻게 되냐면 이 값은 2의 마이너스 2 루트 2제곱이 되겠습니다. 그냥 바로 쓸게요, 선생님. 이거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3루트 2와 마이너스 2루트 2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때 여기서는 곱하기일 때는 더하기를 우리가 배웠습니다. 따라서 이 값은 계산하시면 2의 루트 2 제곱이 되겠습니다. 다만 여기서 더 이상 계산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음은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큰 차이는 없는데요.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나누기로 돼 있죠. 나누기로 돼 있을 때는 빼기다. 즉 지수일 때는 빼기거든요. 그러면 선생님이 이번에 꼼꼼히 써볼게요. 3의 루트 5 플러스 1 더하기 빼기 루트 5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계산하시면은 이쪽에 있는 루트 5와 루트 5가 서로 사라지죠. 그럼 이 값은 3의 1제곱, 즉 3이 되겠습니다. 1과 같은 경우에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답을 표기가 가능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, 이쪽에서는 지금 이제 똑같은 A, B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지금 표현되고 있냐면요. 바깥에서 루트 3으로 이제 거듭제곱을 한 번 더 하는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면은 밖에 있는 이 루트 3을 각각에 있는 지수에다가 어떻게 하시냐 적용을 하는데 뭐로 적용할 거냐면은 곱하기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A에 선생님 꼼꼼하게 쓸게요. 루트 3 곱하기 루트 3. 곱하기 생략하지 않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B에도 마찬가지로 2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 되지요. 자, 계산하시면 이 값은 A의 3제곱, B의 어떻게 하냐면 이 값이 3이죠, 여러분. 그래서 2, 3은 6 되겠습니다. 그래서 A의 3제곱, B의 6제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